Down by the station.
여기 진짜 기차역인가 봐.
진짜 기차역이에요.
지하철이다.
오, 지하철도 있어.
진짜 지하철역인가 봐. 철로자동차 들어가고 있어. 무서워, 철로자동차. 네. 지하철 초가 내려왔어. 지하철 차에 도착. 지하철 바퀴. 엔진. 지하철 엔진. 지하철 엔진. 엄마 지하철 달려가고 있어. 차가 속도한다. 뭐야? 나도 돌아가봐. 엔진 크니? 크다. 크다.
엄청 커.
엄청 큰 지하철 건강. 옆에 따라가볼까? 지하철 두고두고 하고 가고 있나 봐.
윙크하면서.
지하철 털긴다. 지하철 지하철역에 도착했다. 지하철이. 근데 무거워 봐.
무궁화호야? 저거 지...
지하철 무거워. 차가 눈 잘 자니? 내려가고 있네. Take subway.
다 잡으면 안 되겠다, 양쪽에. 응.
Take subway.
어?
subway 하잖아.
뭐라고?
이건 뭐지? 지하철 다리 건너가.
천천히 천천히 가.
이건 멈췄나 봐.
어?
어, 멈춰 있어. 지하철이 멈춰 있대.
멈췄는 여기 지하철 여기가 지하철에
오빠 좀.
아유, 손에서 다 묻었어.
엔진다.
오,
계속 엔진 보고 있어 지금.
엔진 부분.
또 쳐다보자.
어?
내가 또 쳐다보 갑자기.
오, 기차가 서로를 쳐다봐. 안녕해줘.
안녕.
기차역이래.
누가 기차 가는 거야?
기차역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봐. 건널목으로 와서.
또 기차 가고 있다. 또 기차 가고 있다.
어, 건널.
기차가 기차 여기 차가 여기 기차 뭐. 차 가는 거 철로도는 그냥 찾아볼까?
어?
여기 엄청 큰 역인가 봐.
엄청 큰 역이야?
엄청 철로도는 찾아볼까?
엄청 큰 역엔 뭐가 있어? 선로 전환기.
찾아볼까? 철로 철로를 가는 철로 차가 여기 지금 같이 지금 놓쳐서 놓쳐서 엄청 큰 기차인가 봐. 이 기차도 엄청 큰 무궁화인가 봐. 여기 지하철역인가 봐.
지하철역이야?
또 지하철 보고 있다. 지하철역인가 봐.
와, 이거
철길, 철길 멋지지?
<laughs> 철길 맞죠?
철로도는 쪽인다.
여기 있나?
토마토가 아까 여기 지나갔어.
토마스가?
아빠 벌써 토마토 음, 음, 포토기 가는 거야.
<laughs> 토마스 기찻길 가는 거야?
토마스 포토기 오는 거야. 음,
<laughs>
토마스 저기 앉았다.
기찻길 앉았어?
토마스 저기 아팠다 건다. 뭐야? 이거 뭐야?
철길, 철로 만들었대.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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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아.
어, 덜컹덜컹 기차가 다니는 길이야.
방장한테 또.
오, 그래.
차가 차가 출발하나 봐.
손 잡아.
처음 다닐 수가 있어.
어, 기차 안녕해줘.
안녕.
소 저기.
멍멍이. 강아지 아니야? 딸이.
<laughs> 윙크하면서?